그래 맞아. 소중한 목숨을 내놓고 지켜주신 이 나라를 언젠가 강하고 잘 사는 나라로 만드는 것, 그것이 우리들의 할 일이야. 철학, 문화, 난 꼭 그렇게 할 거야. 아따마, 경부 고속도로를 만들어갖고 서울에서 부산까지 왔다리 갔다리 할 생각을 하니 <laughs> 가슴이 막 벌떡벌떡거립니다. <laughs> 네, 맞습니다. 대한민국은 이제 더 이상 가난한 나라가 아닙니다. 듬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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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 논에서 울고 뻐꾹 뻐꾹 뻐꾹. 그러니까 반드시 나라를 되찾아야 돼. 그래 맞아. 소중한 목숨을 내놓고 지켜주신 이 나라를 언젠가 강하고 잘 사는 나라로 만드는 것, 그것이 우리들의 할 일이야. 철학, 문화.